할렐루야. 저는 방언기도의 중요성 50가지 비밀을 한 편씩 방송하고 있는 부족한 사람 최옥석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방언의 은사는 기도로서 받는다. 기도를 해야 받는다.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언을 어떻게 받아야 되느냐, 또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자, 본문은 고린도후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를 인하여, 기도로 얻은 은사를 인하여. 잘 들어요. 축복은 행함으로 받고, 구원은 믿음으로 받고, 은사는 기도를 힘쓰고 기도함으로 받는 거야. 힘쓰고 기도함으로. 방언의 은사를 받으려면 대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가지를 저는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사모해야 돼. 사모해야 받아요. 방언을 받으려고 안 하면 안 돼. 두 번째로 방언은 성령이 임할 때에 받아요. 성령이 임할 때에. 또 세 번째로 방언은 능력의 종에게 안수받을 때에 받아요. 이게 안수받는 게 가장 좋아요. 쉽게 받으니까. 안수. 왜냐? 안수하는 사람의 영의 영역이 같이 터치 증가가 되는 거예요. 또는 은사는 간절히 기도하고 바라고 기도할 때에 받는, 기도할 때에. 기도입니다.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두 번째 편지하면서 여러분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뭐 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 근데 기도하다가 여러분이 은사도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다가 양수개비, 한마디로 말해서 양수배기, 마당 쓸고 돈 주고, 예수님 믿고 신부되고, 그래서 임도 보고 뽕도 따고 옛날 그런 말 안 했습니까? 도랑 치고 가재 잡고, 이렇게 일거양득. 그래서 바울 사도가 지금 고린도 교회 편지하면서 일거양득이니까 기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다가 여러분 은사 받아, 은사. 그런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떠한 기도를 해야 은사를 받느냐? 첫째입니다. 첫째, 방언의 은사를 받으려면 기도에 전혀 힘써야 돼. 전혀. 자, 사도행전 1장 14절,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그래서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성령이 터진 것은, 성령이 임하고 방언이 터진 것은 전혀 기도에 힘쓰는 10일 동안 있었기 때문에 기도빨이야, 기도빨. 뭔 빨? 기도빨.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임하고 방언이 터진 것은 한마디로 전혀 힘썼기 때문이에요. 왜 방언 못 받냐? 종교 기도만 하니까 방언 못 받아. 뭔 기도? 종교 기도. 왜 방언 못 받냐? 육적 기도밖에 안 해. 혼적 기도밖에 안 해. 그러니까 방언 못 받지, 그 새끼는. 왜 방언 못 받느냐? 그 사람은 자기의 입술로만 기도한 거야. 마음은 헛간데가 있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예식하는 기도라고 말한 겁니다. 그래서 방언 기도 받기를, 방언 받기를 원하시면 총력을 다해 기도하세요. 주님 나에게도 방언 은사 달라고. 방언 은사 받기를 원하시면 기도에 전념하십시오. 그래야 방언 은사 받아요. 영적 대기권을 뚫어야 돼. 영적도 대기권이 있어. 영적 대기권. 뭔 권? 대기권. 그래서 주여 삼창 기도가 필요한데 마귀 새끼도 그것도 못하게. 아, 마귀 새끼가 아주 악랄하게 역사합니다. 주여 삼창은요, 대기권을 뚫는 최고의 하나님의 방법이야. 주여! 주여! 세 번 하면요, 막 빨리 뚫려. 마귀한테 속지 말고 주여 삼창 그것도 충만해야 되지. 영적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안 돼. 주여 삼창도 어찌해야 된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 잘한다고. 그 교회 그래서 부흥집회 가면요, 찬송 소리만 들어도 알아. 영적으로 승리한 교회 찬송은요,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찬송이 그런 찬송 부른대. 영적으로 딱 마귀에서 누르는 교회는 고요한 바다로 아이고 죽겠네. 부흥집회 때 그런 찬송 준비 찬송이라고. 괴로운 인생길. 나는 왜 이렇게 괴로운 인생길일까? 마귀 새끼가 꽉 잡고 가는 몸이 또 거기다 편안히 고개 쪽 빼가지고 쉴 곳 아주 없네. 거기다 더 붙여. 걱정과 근심이. 마귀가 꽉 들어찬 새끼가 그렇게 한 거야. 마귀 탁 발로 쳐본 사람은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그러니까 교회가요, 찬송 소리만 들어봐도 아, 그 교회 되겠네, 안 되겠네 당장 알아요.
그래서 부흥집회 가서 첫날 딱 찬송소리 들어보고요, 바로 뒤집어버린 교회 있고, 그렇지 않은 교회는 한 3일 정도 부흥집회 해야 뒤집어져요. 첫날 뒤집어져 그냥. 제가 평택의 모 교회 집회 갔더니요, 첫날 성령께서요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그 찬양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찬송을 부르고 통성기도 시켜놨더니 목사님은 강대상에서 불 받고 떨어지고, 그 교회 라면 대리점에 했던 그 장로님은 그냥 그 교회 의자에서 그냥 뒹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교회는 충만한 교회야. 여러분 대단한 교회입니다. 그 교회 합동측 부총장 지냈던 제가 이름 안 밝히겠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방언 은사 받으려면 살살 기도한다든지 적당히 점잖게 체면 차려가면서 미사여구로 의식적으로 기도하면 절대 안 돼. 그것은 자아가 꽉 차가 바알 우상이야. 바알 우상이 자아, 여러분 집주인 뜻은 내 자아가 꽉 차, 그건 바알 우상이라니까. 바알 우상, 바알 우상 찍어내야 돼. 그래서 사도기 2장 3절 불이 떨어지니까 혀가 갈라진 거야. 성령의 불이 떨어지니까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방언 은사 받으려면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한 방언 은사가 오는 것이 충만하지 않으면 안 돼. 두 번째입니다. 방언 은사를 받으려면 전심으로 기도해야 돼. 아까는 전혀 기도에 힘쓰고 이게 전심이야. 아까 그랬죠? 은사는 힘씀으로 받는데 전심전력해야 돼. 역대하 16장 9절 여호와의 눈으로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셔. 그 능력이 은사야, 은사. 권세, 권능, 능력은 다른 말로 은사입니다. 은사, 은사, 은사. 전심전력의 기도를 누가 하냐? 여호사밧이 했어요. 역대하 22장 9절 저는 전심으로 여호와께 구하던 자다. 히스기야도 전심으로 열왕기하 20장 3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기도했다. 시편 119편 2절에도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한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예레미야 29장 13절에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방언 은사 받으려면 전심으로 기도하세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예수님의 신부 되려면 전심으로 기도해야 돼. 스바냐서 3장 14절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자. 전심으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방언의 은사를 받으려면 세 번째, 자아가 깨어져야 빨리 받아. 뭐이? 자아가 깨져야 돼.
그래서 창세기 32장 25절에 야곱의 한도배를 치매 야곱의 한도배가 이골되었더라. 이골되었다는 말은 깨졌다는 말이 박살났다. 이 말은 한마디로 영적으로 내가 깨져야 방언을 받아. 지위가 높다든지 학문이 많으면 내 자신이 더 그냥 자아가 두투어서 강해져서 아주 그냥 여리고성처럼 아주 철저한 권세로 딱 눌렀어. 입혔어. 그걸 깨뜨리기 어려워. 그러니까 이제 좀 지위가 높은 사람, 이제 체면을 중요하고 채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런 사람은 은혜 못 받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 이 주상을 깼다. 주상이 뭔지 아세요? 주상. 주상이 바로 자존심이야. 자아는 바알우상이고 주상은 뭐야? 채통. 쉽게 말해서 주상, 우상은 김일성의 주체사상 그런 것이에요. 자기 자존심 내세운 거. 이게 자아가 센 사람은 방언 빨리 못 받아요. 자존심이 센 사람도 쥐뿔도 아무것도 아니면서 하나님 앞에서는 이 벌레 같은 날이 그래야 할 텐데 내가 막 대단한 것처럼 체면 차리고 그냥 채통 부리고 그 사람은 빨리 못 받아요. 그래서 아무쪼록 여러분 방언 은사를 받으려면 내 자존심을 박살내야 돼. 박살. 빨리 박살내버려야 돼. 그래야만, 깨어져야만 방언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안 깨지면 절대 안 됩니다. 오늘 여러분 내 자존심이 내 영혼 망하게 할 수 있어요. 내 자아가 이건 잘 들어야 돼. 그래서 다윗 임금의 부인 미갈이라는 사람은 옛날에 사울 임금 따라하는 게 이제 자존심이 센 거야. 그런 게 그냥 다윗이 은혜 받고 춤추니까 임금이 채통을 지켜야지 뭔지 그러냐고. 그 여자는 미갈은 평생 자식을 못 낳는 저주를 받은 거예요. 미갈이 죽는 날까지 사마 6장 23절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자식이 없으니라. 은사 치는 목사님 저주받은 목사입니다. 은사를 까는 목사 비극입니다. 비극. 그런 불쌍한 놈이 어디 있겠습니까? 영적인 사람은 인간의 자존심보다 은혜와 은사에 뛰어놀 줄 알아야 돼. 뛰어놀 줄 알아야 돼.
영적인 사람은 인간의 채통보다 은사와 은혜에 뛰어놀 줄 알아야, 뛰어놀 줄 알아야 돼. 다윗은 그냥 법궤가 들어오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자, 사무엘하 6장 16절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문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이 저를 업신여기니라. 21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저가 내 아비와 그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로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 주권자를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 나를 목동인데 임금 세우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것도 못하겠냐, 이 정신빠이년아. 나는 임금 될 사람 아니야. 사울의 왕가가 아니니까 절대로 불가능해. 다윗이 임금 된 것은 하나님의 큰 역사로 하나님이 세워줬는데 내가 그거의 문제냐? 채통이 문제? 우리나라 체면 문화가 나라 망치는 것도 많아요. 체면 문화, 뭐 문화? 체면 문화. 저도 사실은 체면 차리다가 고생, 인생 진짜 고생 많이 살았습니다. 저를 도와주겠다는 사람이 많이 있어도요, 나 자존심 세가지고 나는 자수성가한다고, 그런 멍청한 새끼야 그냥. 제가 옛날에요, 새문안 신학을 2년 했어요. 그 신학교 총무되는 장로님이 상당히 잘 사는 분이에요. 그래서 최군, 내가 도와줄 테니까 우리 집 가세. 어디냐 해서 내가 세탁소에서 일한다 그랬더니, 아, 그때 가야 안 되겠습니까? 제가 강남에 있을 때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그때는 한참 부흥될 때입니다. 저는 그 당시에 서울 미아리 미강교회라고 장로교회예요. 통합측 전도사였어요. 그래서 그 미아리 미강교회 전도사를 쓰면서 우리 교회는 2부 예배가 없으니까 예배 끝나고 제가 강남에서 그 당시에 가정교사를 좀 했어요. 그래서 가정교사 하면서 거기에 콘티빵 회사 제가 다 전도했어요. 그래서 순복음의 2부, 3부 예배를 가끔 데리고 왔는데 최자실 목사님이 그걸 잘 봐가지고 최옥석 청년 데리고 오면 내가 아무쪼록 유학까지 보내준다. 아, 그때 가야 되는데 나 통합측 자존심 때문에 절대 그런데 안 가. 사정 사정 하고 또 사정에도 안 갔어. 그때 갔으면 얼마나 대단했어요. 그때는 이제 또 통합측에서는 순복음 아무것도 아니다. 늘 그렇게 설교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어. 가서 봤더니 엄청난데, 그 당시 막 2단, 8단, 9단 그런 정신 빠진 놈들이 그냥 그래가지고서 그런 저 체면 때문에 채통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많이도 합니다. 저는 그런 예가 몇 번 있었어요. 제가 한 번은요, 서울에서 노방설교 담대히 아침에 약속할 때요, 그 당시에 동아일보 높은 사람이 장로님이신데 모 교회 당신 나가, 당신 좀 도울게, 나 따라가자고. 아, 그 양반 따라가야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도울 텐데. 나 자존심이, 나는 하나님께서 나 도울 텐데 나 필요 없다고. 하나님이 그 사람 붙여준 건데 저런 멍청한 놈이 내가 그냥 나 채통 때문에 나 망했습니다. 체면 때문에 그놈 체면 자존심 그 다 아무 쓸데가 없는 것인데 그. 저는 그런 기회가요 많이 있었습니다. 진짜 많이 있었어요. 예수님의 신부될 자는 자존심에 굳어 있으면 안 돼. 은사와 은혜에 뛰어놀 줄 알아야 돼요. 말라기 4장 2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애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랬어요. 애양간에 나온 송아지 뛰어야 돼. 그래서 말세는 은사받고 은혜에 뛰어놀 줄 알아야 영적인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겁니다. 결론 마칩니다. 자, 은사는 방에서 뭘로 받는다? 기도로, 기도로. 어떤 기도해야 된다? 전혀, 전적으로, 아무쪼록 그렇게 들어가서 기도해서 방언 은사를 받아야 은혜에 뛰어노는 것이야. 그래서 믿습니까? 그래서 은혜에 뛰어노는 사람은 결국은 예수님의 신부가 돼. 갈 길을 밝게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할렐루야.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예수님의 신부가 돼서 영원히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려면 기도로서 방언의 은사를 받고 친군 기도하시고 발집을 기도하시고 지성소 기도하시고 신의 성품에 참여해서 예수님의 멋쟁이 신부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주 앞에 영원히 주님을 섬겨 사는 위대한 주님의 신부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